상하이 혼밥식당 베스트 4. 난징동루 팝마트 맞은편 백화점 지하 2층 유명 식당 체인점이 모여있어요. 중국 왔으니 현지에서 마라샹궈 먹어봐야겠죠? 마라샹궈는 한번 중독되면 정말 답이 없어요. 중국 당면 넣고 감자 넣고 상추순 꼭 먹어보세요. 그 외에 야채, 떡, 버섯, 두부피, 미역, 그리고 소고기까지. 혹시 특별한 게 먹고 싶다면 개구리도 있어요.
에헤?
이제 매운맛 선택하고 맛있게 먹어줘요. 저는 두 번째 맵기로 신라면 플러스 마라 특유의 매운맛이 더해졌어요. 이 정도 양이면 두 명에서 배부르게 먹어요. 중국 왔는데 당연히 마라탕도 먹어봐야겠죠? 여기는 손님이 직접 재료를 바구니에 담기 때문에 더 부담이 없는 곳입니다. 탕 종류 선택하고 조금 맵기 선택한 다음에 맛있게 먹어요. 소스도 만들고 빙펀도 만들어서 같이 먹습니다. 요즘 상하이에는 혼자 먹기 딱 좋은 1인식 회전호꾸가 많이 늘고 있어요. 고기도 괜찮고 호꾸 종류도 두 가지로 선택 가능해요. 보통 1인 100위안 전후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 마지막, 최근 2년 동안 급속도로 체인점이 늘었던 가성비 좋은 딤섬 맛집입니다. 여기는 딤섬 외에도 요리가 많은 곳인데 보통 음식량은 1인분 정도이고 가격은 그에 맞는 합리적인 곳입니다. 부담 없이 다양한 음식을 즐기고 싶을 때 추천하는 식당이에요.
에헤?